이번 시간에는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의 활용, 즉 지수 방정식 부등식, 로그 방정식 부등식과 실생활 활용 문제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의 x제곱은 팔을 만족하는 x를 구하려면 y는 이의 x제곱과 y는 팔의 교점을 생각하면 되죠. 이의 x제곱은 정의역 치역 내에서 일 대일 대응입니다. 따라서 교점이 반드시 하나 존재하겠죠. 그래서 에이엑스제곱은 a의 x제곱, 이렇게 에이원 엑스제곱, 에이투 엑스제곱 같다면 지수값도 같다는 성질을 이용해서 지수 방정식을 풀 수 있습니다. 예제 일 번 풀어보시고, 문제 일 번에 팔십일은 삼의 네 제곱, 따라서 x는 사 구할 수 있겠죠. 자, 좌변은 이의 이엑스 더하기 사 제곱, 우변은 이의 삼 엑스 마이너스 육 제곱, 따라서 이엑스 더하기 사는 삼 엑스 마이너스 육. 자, 이엑스는 우변으로 이항하고 마이너스 육은 좌변으로 이항하면 x는 십 구할 수 있겠습니다. 삼 번에 십육분의 일은 사의 마이너스 이 제곱, 따라서 사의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사. 육십사분의 일은 사의 마이너스 세제곱, 따라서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사는 마이너스 삼 엑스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 이항해 오면 x는 네, 플러스 사가 되겠습니다. 자, 이십오는 오의 제곱, 오의 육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이고 백이십오는 오의 세제곱이니까 오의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이엑스 마이너스 삼을 곱하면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구. 따라서 육 마이너스 이엑스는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구. 자, 이항해 오면 사 엑스는 삼, x는 사분의 삼입니다. 부등식을 풀 때는 이제 밑이 영과 일 사이일 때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는 점, 그리고 음수로 나눌 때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는 점, 이 두 가지를 염두에 두고 풀면 되겠죠. 자, 예제 이 번 풀이 한번 보시고, 삼십이는 이의 오 제곱, 따라서 이의 십 엑스 제곱, 백이십팔은 이의 칠 제곱, 이의 칠 엑스 마이너스 이십일. 자, 그러면 십 엑스와 칠 엑스 마이너스 이십일 크기 비교하면 부등호 방향 그대로 유지하면 됩니다. 이는 일보다 크므로 따라서 삼 엑스는 마이너스 이십일 이상, x는 마이너스 칠 이상.
루트 삼 분의 일은 삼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 따라서 마이너스 이분의 x제곱, 그 다음에 구는 삼의 마이너스 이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육. 어, 밑을 삼으로 했으니까 어, 지수끼리 비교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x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육. 자, 이항 해오면 이분의 삼엑스는 육보다 작다. 삼분의 이 곱해주면 사 미만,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예제 삼 번도 풀어보시고 우리 문제 삼 번, 사 번 보시면 에이원 처음 투자, 에이원을 처음 투자할 때 T년 후 이익금이 다음과 같다. 처음 투자 금액이 구십만 원이고 T년 후에 이익금이 백육십만 원일 때, 그러니까 A에다가 구십을 대입하면 이 값이 백육십만 원일 때 이 T의 값을 구해주란 얘기네요. 삼분의 사의 삼분의 T제곱은 구십분의 백육십 하면은 구분의 십육, 어, 삼의 삼분의 사의 제곱이 되겠죠. 그러면은 삼분의 t가 이, 아, t는 육 나옵니다. 자, 문제 사 번. 방향제가 개봉한 지 T시간 후에 처음 나, 향을 내는 정도의 오십 제곱근 이 분의 일의 T제곱만큼 향을 낸다. 처음 향을 내는 정도의 백이십팔분의 일보다 적게 향을 내면은 더 이상 향기를 느끼지 못한다고 할 때 향기가 지속되는 시간을 구하시오. 오십 제곱근 이의 T제곱. 이 값이 백이십팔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까지 향이 지속된다고 볼 수 있겠죠. 자, 얘는 이의 마이너스 오십 제곱분의 일, 그러니까 마이너스 오십분의 t제곱이 되겠네요. 자, 얘는 이의 마이너스 칠 제곱. 그럼 마이너스 오십분의 t가 마이너스 칠 이상. 그러면 마이너스 오십 곱해주면 삼백오십. 아, 따라서 답은 삼백오십 시간이라고 답하면 되겠습니다. 자, 로그 방정식과 로그 부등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로그 이의 x는 이를 만족하는 x를 구하려면 y는 로그 이의 x의 그래프와 y는 이의 교점을 생각하면 되죠. 그래서 y는 이, 여기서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로그 값은 교점이 항상 생기겠죠.
그래서 로그 a의 엑스원과 로그 a 엑스투가 같을 때는 이제 진수만 비교해주면 된다라는 얘기죠. 조심해야 할 것은 어, 진수 조건을 빠뜨리면 안 된다는 점입니다. 네, 문제를 풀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오 번 다음 방정식을 풀어라 되어 있었는데, 로그의 합은 진수의 곱이니까 로그 삼에 곱하면은 어, 바로 곱하겠습니다. x제곱에 네, 팔 엑스 플러스 칠 나오죠. 자, 삼은 로그 삼에 이십칠. 그러면 x제곱 더하기 팔 엑스 더하기 칠은 이십칠이니까 이거 이십칠 이항해 오면 마이너스 이십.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이랑 십, 어, 이랑 십, 아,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십는 영이 나와서 x는 이 또는 마이너스 십인데 우리 진수 조건을 따져야 됩니다. 진수 x 플러스 일은 영보다 커야 되고 x 플러스 칠도 영보다 커야 됩니다. 즉 x는 마이너스 일보다 커야 되고 x는 마이너스 칠보다 커야 하므로 결론적으로 x는 마이너스 일보다 커야 하니까 마이너스 십은 답이 될 수 없고 답은 이 해주면 되겠습니다. 로그 사의 삼 엑스 플러스 이는 로그 이의 x. 자, 사는 이의 제곱. 여기 이가 내려왔다가 이분의 일로 내려갔다가 여기 루트로 올라가면 되나요? 아니면 어, 밑을 사로 통일해서 여기에 제곱, 제곱 해줘도 되겠죠? 그러면 삼 엑스 플러스 십은 음, x제곱. 따라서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십은 x 마이너스 오에 x 플러스 이는 영이 됩니다. x는 오 또는 마이너스 이인데 여기서 진수 조건이 아까 이 값 영보다 커야 되고 x도 영보다 커야 되고, 즉 x가 마이너스 삼분의 십보다 크고 x는 영보다 커야 합니다. 둘 다 만족하려면 x 영보다 커야겠죠. 마이너스 이는 버리고 답은 오입니다. 로그 부등식도 밑이 일보다 크면 부등호 방향이 그대로 진수 방향과 같습니다. 밑이 영과 일 사이면 로그 값이 이렇게 진수만 비교했을 때 부등호 방향이 바뀌겠죠. 바로 문제 육 번을 풀어보면 이는 여기 로그 삼에 구로 처리하면 이제 엑스 마이너스 일과 구를 비교했을 때 삼이 일보다 크니까 바로 부등호 방향 유지한 채로 x가 십보다 작다입니다. 그리고 진수 조건 엑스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커야 되니까 x가 일보다는 커야겠죠. 즉 답은 x는 일보다는 크고 십보다는 작다입니다. 자, 이번에 여기 이 엑스 플러스 일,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이 엑스 플러스 일과 삼 엑스 마이너스 이인데 밑이 이분의 일로서 일과 일보다 작으니까 부등호 방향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항하면 삼 엑스에서 이 엑스 빼면 x, 마이너스 이 넘어오니까 플러스 삼, x가 삼 이상. 진수 조건은 이 엑스 플러스 일이 영보다 크고 삼 엑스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크고, 즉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크고 x가 삼분의 이보다 크다. 즉 x가 삼분의 이보다 커야 합니다. 그러면 답은 삼분의 이보다는 크고 x가 삼 이하. 아, 여기 삼 이상이군요. 어, 삼 이하가 아니고. 자, 그러면은 x가 삼 이상만 쓰면 되겠습니다. x는 삼 이상. 삼 이상이라는 값은 x가 삼분의 이보다 큰 값을 만족하니까요. 자, 다음으로 실생활 문제를 보시면 예제 육 번도 각자 풀어보시면 되고, 문제 칠 번에 처음 본 의미 없는 음절을 X초 후까지 기억하는 학생의 비율을 와이 퍼센트라고 하자. 다음이 성립할 때 처음 의미 없는 음절을 본 이백 명의 학생 중에 삼십육 명 이하가 되는 것은 몇 초 후부터냐? 자, 이백 명 중에 삼십육 명은 십팔 퍼센트죠. 따라서 y가 십팔 퍼센트고 y에 십팔 대입해서 x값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팔십 마이너스 육십이가 십팔이니까 이 값 일 나와야 되고 x는 십이네요. 자, x는 어, 단위가 초였습니다. 십 초 후까지는 이제 삼십육 명 이상이 볼 거고 삼십육 명 이하가 되는 건 십 초 이후부터 되겠습니다. 생각 넓히기에 이제 치환해서 푸는 유형의 문제가 나와 있습니다. 활동 일, 사의 엑스제곱 마이너스 세 배 이의 엑스제곱 빼기 사를 다음 단계에 따라 풀어보자. 이의 엑스제곱을 t라고 놓고 x에 대한 방정식으로 나타내보자. 야, 이의 엑스제곱 이 x라고 그러면 사의 엑스제곱은 x제곱인가요? 라지 x제곱.
빼기 세 배의 x 빼기 사. 그러면 보다시피 인수분해가 됩니다. x 마이너스 사, x 플러스 일는 영. 근데 이의 x제곱을 large x라고 두면 large x는 양수니까 large x가 사 또는 마이너스 일에서 요 마이너스는 버려야 되죠. large x는 사입니다. large x는 이의 x제곱이라고 그랬으니까 x는 이 이렇게 답하면 되겠네요. 활동 이 번에서는 이제 로그 이엑스에 관한 식이 주어져 있는데 요번에도 이제 로그 이엑스를 t라고 혹은 large x라고 치환하겠습니다. large x라고 치환하면 로그 이엑스는 영보다 크다는 보장이 없죠. 여기서는 x가 영보다 크다라는 조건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러면 x제곱에 이 부분은 이 내려오면 마이너스 이 large x 빼기 팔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 large x 마이너스 사 large x 플러스 이는 영. 그러면 large x는 사 또는 마이너스 이. 자, 이 값 로그 이엑스니까 로그 이엑스가 사일 때는 x는 네, 십육이고 large x가 마이너스 이일 때는 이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니까 어, 사분의 일 해서 답이 십육분의 일과 사분의 일 이렇게 두 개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항이 세 개 이상일 경우에는 주로 치환해서 풀되 지수방정식에서는 어, 치환한 값이 영보다 크다는 점에 유의해야 하고 로그 방정식에서는 주로 진수 조건을 어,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